자, 통합과학 강사 장풍입니다. 요즘에 이제 통합과학에 대한 좀 궁금증이 많으신 것 같아요. 영상만 올리면 막 조회수가 막 굉장히 빠른 속도로 조회수가 올라갑니다. 구독도 굉장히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통합과학이 그 정도로 많이 이슈가 돼요. 왜냐하면 통합과학이 거의 한 이십여 년 정도 만에 과목이 바뀌어요. 그러니까 수능 과목이 뭐 one part, two part에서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통합과학으로 하나가 딱 통일되면서 옛날 우리 뭐 문과라던가 그리고 예체능 친구들이 공통과학이라고 하는 그 과목으로 수능을 봤거든요. 그런 체제로 바뀌다 보니까 좀 어떻게 수능으로 통합과학이 출제가 될 것이며 또 어떤 방향으로 공부를 해야 될지에 대한 궁금증이 굉장히 많을 것으로 예상돼요. 오늘은 통합과학 수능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합과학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까지 어, 내신으로만 배우다가 이제 수능으로 배우면서 우리는 좀 마음가짐부터 좀 달라져야 돼요. 수능 통합과학은 도대체 어떠한 얘기들이 많은지, 뭐 편견에 대한 것, 그리고 주변에서 막 이런 얘기도 많이 들었을 겁니다. 뭐 통합과학에 대한 내용이 너무나 좀 약하기 때문에, 그리고 쉽기 때문에 뭐 통합과학에 대한 변별력을 확보하기가 어렵다라는 것. 근데 이건 통합과학을 잘 모르는 분들이 하는 얘기인 것 같고, 통합과학은요, 범위가 굉장히 넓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하나의 개념을 알기 위해서 부수적으로 알아야 되는 배경 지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배경 지식을 알아야지만이 우리가 기본 개념을 완벽하게 이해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볼게요. 그 우리 이 단원 물질과 규칙성에서 원소들의 생성을 배우거든요. 우주 초기 원소. 수소와 헬륨이라는 것이 만들어지게 되고, 이제 별의 진화에서 다양한 원소들이 만들어질 때 별의 진화라고 하는 과정을 이해하기 위해서 핵융합 반응이라는 것과 중력 수축 에너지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물리학적인 개념을 배경 지식으로 알아야지만이 우리가 그 단원을 완벽하게 이해할 수가 있고, 그 완벽하게 이해된 개념 속에서 우리는 수능 문제를 추론하여 얻을 수가 있습니다. 답을. 그러니까 이 통합과학이라고 하는 부분은 정말 넓은 범위에서 오는 그 중압감과 압박감 속에서 벌써 우리는 변별력이 확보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어떠한 단원에서 뭐 킬러 문항이라든가 킬러 단원이 무엇이냐, 사실 이제, 이제는 킬러 단원이라고 하는 것은 어, 없죠. 뭐 예를 들어 생명과학 같은 경우는 유전 파트가 어렵고 뭐 천체 파트가 어렵고 막 이러한 킬러 단원이 있었지만은, 통합과학은 전체적으로 왜 통합적으로 단원 간의 연계성, 그리고 하나의 개념을 완성시키기 위한 배경 지식들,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활용하다 보면 킬러 단원이라고 하는 것은 전 단원에서 킬러 단원이 나올 수가 있다. 또한 변별력 확보를 위해서는 굉장히 내용의 범위가 넓기 때문에 충분히 변별력 확보는 가능하다 라는 것. 자, 그렇다면 이제 수능 문제를 우리가 이십사 년 구월에 말에 예시문항이라고 하는 것을 발표합니다. 교육부에서. 과목이 바뀌면 그 교육부에서 수능을 앞으로 이렇게 출제하겠습니다라고 하는 예시문항을 발표하거든요. 발표하는데 원래는 정확하게 수능 문제는 요렇게 몇 문제가 출제가 될 것이고 배점이 어떻게 되며 그리고 수능 문제에 대한 시간은 요렇게 내겠습니다 라고 전반적인 수능 스케줄에 대해서 발표를 해야 되는데, 이건 반쪽짜리예요. 지금 열두 문장만 그냥 툭 던져놓고 아, 수능 문제가 이렇게 출제가 될 것입니다 라는 것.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다시 뭐 배점이라던가 문항수라던가 그리고 문제 푸는 시간들 이런 것들은 좀 더 구체적으로 발표를 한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 상반기 때 이러한 내용들이 발표가 되면 저도 빠르게 빠르게 업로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과학적인 어떤 수능 문제는요, 뭐 가설을 설정한다거나 탐구를 설계 및 수행한다거나 뭐 자료 해석, 그리고 결론 도출, 그리고 일반화를 시킨다, 의견 노출, 뭐 이런 것에 대한 큰 틀은 바뀌지 않았고, 이 통합과학에 대한 내용적인 측면에서 조금은 강조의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우선 수능 문제는 어렵죠. 어렵습니다. 왜냐 했더니 수능 문제는 생각을 많이 해야 돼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킬러 문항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배우지 않은 영역에서 문제가 나오면 큰일 나죠. 킬러 문항이라고 하는 것은 생각의 깊이가 굉장히 깊어야 되고 시간이 오래 소요가 되는 문항들을 우리가 이제 킬러 문항이라 하고 어려운 문항이라고 하죠. 자, 우선은 이걸 여러분 좀 봐, 보주셔야 돼요. 자, 첫 번째 수능 예시 문항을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두 문항이 출제가 되었고, 우선 통합과학이라고 하는 이 수능 예시 문항을 하기 전에 통합과학의 특징부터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가끔 가다가 이런 얘기를 해요. 어, 우리 아이는 물리학 원을 예습했고 화학원을 예습했고 생명과학원 예습했고 뭐 지구과학원 예습했습니다. 당연히 도움이 되죠. 도움이 되는데 이걸 예습했다라고 해서 꼭 통합과학을 더 잘할 수 있다라는 것은 내가 확답은 못 드립니다. 왜냐하면 통합과학은 통합과학만큼의 특별한 특징이 있는 과목이거든요. 우리 아이들이 당연히 못하는 영역의 과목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식으로 핑계를 대냐면, 물리학을 못하기 때문에 나는 물리학을 포기한다. 물리학을 포기하면 통합과학 중에 이십오 퍼센트가 포기가 되느냐? 아닙니다. 통합과학은 물리학 하나가 안 되면요, 화, 생, 지 다 안 돼요. 다시 말하면 통합과학은 이 하나의 과목만 못한다. 이 부분은 나는 포기한다 라고 해서 칠십오 점을 맞느냐? 아닙니다. 절대 그렇게 될 수가 없는 과목이에요. 우선 이 통합과학의 내용 자체가 변별력 확보에 굉장히 큰 과목의 특성이에요. 그러니까 네 개를 다 잘해야 된다라는 거, 이게 말이 쉽습니까? 그죠? 물화생지를 다 잘해야 돼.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이걸 꼭 염두에 두시고 한번 예시문항을 살펴볼게요. 첫 번째 예시문항 일 번인데요. 개념 이해입니다. 개념 이해. 이건 일 단원에 대한 얘기고, 자, 우리가 통합과학 일의 일 단원과 통합과학 이의 삼 단원은요, 굉장히 과학의 기초와 그리고 과학과 환경, 미래사회에 관한 얘기들인데, 이건 일 단원에 관한 얘기예요. 근데 문제를 한번 볼게요. 자, 지구, 지구과학이죠? 동물세포, 생명과학이에요. 리튬, 화학입니다. 근데 여기서 뭘 보냐면 핵의 지름을 따져요. 아니, 핵의 지름은 이거 뭐야? 갑자기 수학이야 뭐야? 기본량으로 나타낸다. 또한 X는 Y보다 크고 어, Y는 G보다 크다. 이게 뭐야? 수학이야 뭐야? 즉 이제는 뭐 통합과학이라고 해서 과학적인 개념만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수학적인 개념까지 물어보면서 통합과학을 정말 통합적으로 생각해야 되는 그러한 문항들이 출제가 될 것이다 라고 예시를 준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여기에 있는 내용들은 제가 뭐 설명을 해봤자 아직 통합과학을 완벽하게 듣지 않았기 때문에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한 해설을 해봤자 해봤자 잘 모를 거라 생각을 하고 저는 문제의 유형과 특징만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시문항 오 번 보겠습니다. 오 번을 보시면 호상 철광층이라는 것이 나오죠. 또한 탐구활동, 그렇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과학 탐구에 대한 문제는요, 이런 탐구활동에 대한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탐구활동에 대한, 즉 실험이죠. 실험. 실험을 설계할 때 실험에 대한 설계를 가지고 실험의 결과를 예측하고 실험 결과를 자료를 해석하고 그리고 일반화를 시키고 결론으로 이어지고 그리고 가설을 세우는 뭐 이런 등등의 과학적 활동에 대한 문제들이 출제가 많이 되고, 다시 말하면 탐구활동도 잘 봐야 돼요. 우리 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우는 과학적 탐구 실험이 있습니다. 그 실험 시간에도 굉장히 집중해야 돼요. 그러니까 실험에 대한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된다는 것. 자, 맨 처음에 가설을 세웁니다. 그래, 가설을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자, 또 하나, 또 체크해야 될 것은 호상 철광층. 이거 교과서에 안 배워요. 그 호상 철광층이라는 자료가 나왔잖아요. 이 자료를 우리가 배웠던 개념을 통해서 이끌어내야 돼요. 자, 식물의 광합성, 산화, 산화 헤모글로빈. 이것도 안 배워요. 안 배우는데 우리가 개념을 통해서 이거를 추론해야 돼요. 어떠한 개념으로 이어져야 되는지 개념을 여기다 녹여야 돼요. 또한 밑에 보시겠습니다. 갑자기 화학 반응식 나오죠? 산화환원 반응을 물어봅니다. 그러니 아니 갑자기 지구과학 나왔다, 생명과학 나왔다, 화학이 나왔다, 이렇게 이제 구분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하나의 문제에서 물화생지가 다 들어가요. 갑자기 헤모글로빈이라는 건 원래 생명과학인데 여기서도 나와요 또. 그러니 어떠한 자료를 보고 우리가 배웠던 개념을 추론하여 그 자료에 대한 사고력과 분석력을 요구하는, 자, 분석력에 대한 기본 예시 문항 또한 보겠습니다. 예시 문항 삼 번을 보시면요. 자연학하는 물체입니다. 이건 물리학적인 얘기인데 위에는 실험을 합니다. 실험을 통해서 실험 결과를 우리가 만들어냈어요. 그러면 이 실험 결과를 통해서 우리가 분석하고 해석해야 됩니다. 왜냐? 위에 있는 결과를 가지고 자, A는 뭐 이동거리를 나타낸 그래프가 일이다. B의 수평 방향의 운동속력, B의 연직 방향의 운동속력, 위에 있는 실험을 여러분들이 예상해서 그 예상한 결과를 추론하여 밑에 있는 결과를 분석해서 보기를 맞춰야 되는. 어렵죠. 어려워요. 그냥 옛날처럼, 아, 우리 부모님 세대처럼 그냥 미친 듯이 외워가지고 그냥 문제 맞추면 A는 B입니다. B는 무엇입니까? 답은 A. 이런, 이런, 이런 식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해야 되고, 근데 그 생각도 자기만의 그냥 추상적인 생각이 아니라 기본 개념을 밑바탕을 해야 돼요. 밑바탕으로 그 개념 속에서 파생되는 자료를 분석하고 해석을 해야 된다는 것. 야, 어려워요.
자, 또 하나 볼게요. 예시문항 십이 번인데요. 자, 또 실험이 나옵니다. 탐구 과정 및 결과가 나오죠. 근데 여기 기온이 있고 기압이 있고 뭐 절대습도가 있고 이슬점이 나와요. 아, 절대습도와 이슬점은 사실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워요. 이거는 고등학교 일 학년 통합과학에서 안 배워요. 안 배우는데도 불구하고 왜 나왔느냐? 위에 있는 탐구 과정으로 밑에 있는 표를 그래프로 자료를 해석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밑에는 결론이 나옵니다. 결론에 또 blank가 괄호가 쳐져 있죠. 결론도 예상해보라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수능이 기본 개념도 외워야 되고 이런 식의 유형의 문제를 풀어내기 위한 훈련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능을 준비하기 위해선 진짜 바빠요, 바빠. 또 이것도 보겠습니다. 예시문항 육 번 볼게요. 이 예시문항 육 번은요, 지금 에이치씨엘, 염산하고 엔에이오에이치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입니다. 얘네들이 중화 반응에 관한 문제고, 얘네들이 또 십 대 십, 즉 무슨 말이냐면 같은 부피의 비로 같은 농도에서 중화 반응이 일어나요. 자, 중화 반응이 일어났을 때 결과를 봅니다. 밑에 보니까 이온 모형에서 갑자기 세모 나오고 동그라미 나오고 네, 네모 나오죠? 무슨 이거 아이큐 테스트도 아니고. 자, 위에 있는 실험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결과를 예상해야 돼요. 그 결과를 예상할 때 보기 보세요. 자, 티원은 티투보다 크다 또는 X 플러스 Y는 사십 엔이다. 모든 이온수가 십이 엔이 있고요. 그리고 뭐 G가, X가 나오고 Y가 나옵니다. 난리 났어요. 문제가 어려워요. 문제가 어려울 수밖에 없죠. 근데 기본 개념은 이겁니다. 중화 반응. 중화 반응에서 일정한 부피비 일 대 일로 반응했을 때 H 플러스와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일 대 일로 결합한다는 것. 이걸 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푸는 거거든요. 그래서 남아있는 이온을 가지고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남아있는 이온을 세모, 동그라미, 그 다음에 네모로. 그냥 이 문제는 단순하게 개념 이해를 가지고 푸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 개념을 가지고 아, 이렇게 H 플러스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일 대 일로 결합을 하니까 남아있는 이온을 가지고 그 이온에 대한 자료를 가지고 분석을 하고 추론해서 아, X와 Y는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예상을 해야 된다는 거죠. 생각 엄청 해야 돼요. 자, 예시문항 팔 번도 볼게요. 의사소통에 관한 문제인데요. 위에 내연기관 자동차와 전기 자동차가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A, B, C가 서로 각자의 의견을 얘기해요. 뭐 기역이 연소하는 과정에서 뭐 온실기체가 발생돼. 학생 B는 뭐 공급받은 에너지를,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에너지 전환 과정에서 다 배워요. 배웁니다. 기본 개념을 토대로 응용하여 생각해서 학생 A와 B와 C의 의견이 타당한지 안 타당한지를 여러분들이 골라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의사소통의 역량을 평가하는 문항이에요. 열두 문항 중에 우리가 지금 여섯 문항을 살펴봤거든요. 우선 수능에서 가장 기본적인 점수를 주려고 하는 유형도 있어요. 개념 이해 문제. 개념 이해 문제는 일반적으로 다 맞춰요. 근데 우리가 지금 수능 문제에서 조금은 고민해야 될 부분은 변별력 있는 문제들을 꼭 해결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 이것이 good point잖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수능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점점점 내신 문제도 수능화 될 거거든요. 그러면 수능화 된다라고 하는 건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느냐? 제가 지금 여섯 문항을 설명하면서 공통적으로 떠든 단어가 사고력입니다. 그리고 분석력이에요. 수능은 기본 개념만 잘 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 기본 개념을 가지고 만든 새로운 자료에 그 새로운 자료를 가지고 개념을 녹여서 사고하고 분석해야 된다는 것이 바로 수능의 포인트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우리가 수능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당연히 모든 아이들이 기본 개념을 완벽하게 암기하고 이해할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제 편차가 나눠지는 방법은 바로 생각하는 사고력과 분석력의 차이가 나타납니다. 당연히 모든 강사들이 그럴 거예요. 여러분들의 사고력과 응용력, 분석력을 키우기 위해서 다양한 컨텐츠, 모의고사를 만들어냅니다. 저도 지금 이것 때문에 머리가 아파. 어, 머리 아파요. 왜? 어렵게 문제를 좀 내야 되고, 그리고 까다롭게 문제가 내야 되고, 여러분들의 생각의 영역을 확장시킬 수 있는 문제들을 막 만들어야 되니까 지금도 계속적으로 문제 만들다가 지금 이걸 찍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통합과학을 공부하면서 우리는 사고력을 어떻게 키우느냐, 아주 간단한 방법 하나 알려드립니다. 사고력을 키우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근데 애들한테 얘기합니다. 너 생각 좀 하고 공부해. 너 생각 좀 하고 문제 풀어. 그러면 생각을 무슨 생각을 하냐요. 아, 도대체 여기서 무슨 생각을 해야 돼요? 자, 생각의 기본은 이걸로 정의합시다. 왜? 왜? 아, 왜? 왜라는 질문을 통해서 생각이 넓어져요. 통합과학을 공부하면서 아니 왜 별의 진화가 나타나지? 아, 왜 이런 원소가 만들어지지? 왜 탄소가 만들어지지? 왜 철까지밖에 안 만들어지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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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왜라는 질문을 자기 스스로 계속 물어봐야 됩니다. 그 왜라는 질문을 해소하고 해결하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의 사고력과 응용력은 커질 수밖에 없어요. 자, 지금부터 우리는 왜라는 질문을 던져보면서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수능의 가장 기본적인 것이고 가장 기초적인 거예요. 수능은 사고력과 분석력을 물어보고 이러한 부분에서 변별력 있는 문제들이 출제가 됩니다. 누가 더 깊이 생각하고 누가 더 체계적, 누가 더 단계적으로 생각하느냐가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왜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생각을 좀 확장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장풍이는 계속적으로 수능에 대한 예시문항이 출제가 되면 계속적으로 업로드 시킬 것입니다. 계속 발달할 것입니다. 새로운 유형의 자료가 만들어질 것입니다. 새로운 문제 형태가 만들어질 것입니다. 또한 비문학처럼, 또한 국어 영역처럼 엄청나게 지문이 많아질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에 대해서 앞장서고 바로바로 그 변화에 대해서 영상을 통해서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통합과학을 수능화시켜서 공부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사고력, 생각한다라는 것을 꼭 좀 염두에 두시고 공부해 주시고, 통합과학은 네 개 다 잘해야 됩니다. 그리고 통합적으로 생각하고 통합적으로 단원의 연계성을 고려하여 공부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통합과학은 완성됩니다. 통합과학 일 등급 어렵습니다. 하지만 해볼만 합니다. 열심히 하면 됩니다. 최선을 다해봅시다. 다음에 또 뭘 촬영해야 되나? 오늘은 여기까지. 장풍이었습니다.